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제쌤티비의 황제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 집단 이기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과거에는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어, 어, 독재가 이루어졌다면 음, 지금 현재는 다수가, 아, 다수가 결집을 해서 소수를 어, 억압하고 또는 제어하는 그런 집단 이기주의 또는 어, 집단 독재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어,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자유를, 자유와 평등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게 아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꼭 정답은 아니에요. 우리는 어, 다수가 됐든 개인이 됐든 어차피 인생이라는 것이 또는 삶이라는 것이 어, 정답이 있어요. 결론은 벗긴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지금은, 내가 지금의 이 상황이 왜 이렇게 됐지? 어, 왜 이럴 수가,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아, 그때는 내가 좀 너무, 어, 잘못 생각하고 있, 있, 있겠, 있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아, 몸이 편하잖아요. 그러면, 음, 잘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몸이 편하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잔머리를 굴리면 지금 당장은 그게 나한테 득이 될 것 같지만 그 잔머리가 나중에는 거짓말이 되고 그 거짓말은 결국 나한테 엄청난 큰 화를 입게 돼요. 그리고 결론은 그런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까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음. 어, 요즘에, 어, 이 민주주의의 아, 좋은 점이기도 하지만 다수결의 원칙이죠. 또 민주주의의 또, 어, 옥의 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수가 틀리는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요. 다수가. 어, 왜냐하면 사람들은 편하고 편리한 쪽으로 기울게 돼 있어. 내가 왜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면 그렇지 않은 쪽으로 기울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지금 당장은 편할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더 나한테 큰 화로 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뭔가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고 내 몸이 지금 피곤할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면은 또는 공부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에 훨씬 가깝게 다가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아 지금 공부하기 싫어. 나 지금 자고 싶어. 자는 순간 나의 목표에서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날씨가 추워서 운동하기 싫어. 그때서부터 이제 조금 여러분들의 목표하고는 이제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자기 합리화가 돼. 아, 그때 좀 날씨가 추웠지. 아, 나 너무 그때 졸려웠어. 아, 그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안 하길 잘했어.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가 되는 순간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게 돼요. 그러면 나에 대한 발전은 멈추고 또 나의 삶도 썩 그렇게 어, 잘 이끌어 나가지 못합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어, 뭐라 그럴까, 어, 어느 정도의 아주 조그만 관심을 받고 싶다 하면 내 관리를 열심히 하면 됩니다. 뭐 몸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책을 읽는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뭐 옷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입는다든지 이것도 다 자기 노력이에요. 자기 관리고. 근데 이제 만사 편하게 이제 있다 보면은 자기 혼자만의 그거에 빠져서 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많은 다수가 그렇게 생각해 버리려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됩니다. 힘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집단 이기주의 또는 집단, 집단 독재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여러분들, 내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편한 휴식을 취할 때는 편해야 되지만 내가 일을 하거나 공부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삶이란 그렇게 쉽지 않거든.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나한테 돌아오는 거야. 내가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나한테 돌아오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음, 우리는 개인도 중요하고 단체도 중요하고 집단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집단이 결정했다고 해서 그것이 다 옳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제가 이제 어 예전에 그 모 브랜드에서 어 이제 프랜차이즈를 담당을 했었는데 어 제가 그때 굉장히 좋은 성과를 보였었죠. 그래서 스카웃이 돼서 그 브랜드에 들어가서 그 브랜드의 흐름을 봤는데 어 지금 상황에서 이 브랜드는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거야. 하지만 앞으로를 준비해야 되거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브랜드에다가 앞으로를 우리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러이러이러한 부분들을 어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그 대표님께서 어 저를 엄청나게 인정해 줬지만, 인정해 줬지만 어 지금 자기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의 얘기를 더 경청했어요. 결과적으로 지금은 그 브랜드는 어 아주 작아졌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것에 딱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딱 이루고 난 후에는 그 앞으로의 목표를 도, 따, 더 다시 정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 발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어, 제가 중국에 갔을 때, 이제 사업적으로 중국에 갔을 때, 어, 중국에서 굉장히 어, 세 번째로 돈이 많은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엄청나게 또 잘해주시고 챙겨주시더라고요. 어, 너무 고마웠죠. 음. 근데 어, 그분들이 이제 저한테 잘해준 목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인 부분들을 어, 전수를 해주길 원했어요. 예, 근데 제가 그 기술을 알려주게 되면은 어, 지금 중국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 그 헤어 미용실들이 다 망할 것 같더라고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어, 중국 친구들한테 기술 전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때 저에게 엄청난 엄청난 제의를 했는데 아, 제가 거절을 했죠. 음. 만약에 어, 그때 그, 그 중국 친구들이 선의에 의한 제의였다면 저는 언제든지 어, 해줬을 거예요. 하지만 어, 그 친구들이 원했던 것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과, 과감하게 어, 거절을 하고 북경에서 한 일 년 정도 있었는데 음, 북경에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뭐라 그럴까. 음, 사람이 사람을 어, 믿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어, 때로는 사람을 잘 꿰뚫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우리나라가 어, 굉장히 독창적이고 어, 창의적이고 파이팅하는 게 있죠. 대한민국이. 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은 어, 우리가 싸움을 이기는 거는 쉬워요. 근데 그 싸움을 이긴 것을 유지하는 거는 정말 힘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틈새를 어, 파고 들어와서 어, 중국 친구들이 뭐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제 뭐 엄청나게 좋은 제의를 주고, 그리고 나중에 그 모든 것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을 다 흡수하고 난 후에는 또 이 친구들도 과감하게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중국 친구들은 절대 믿지 않아요. 네, 절대 믿지 않습니다. 음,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우리가 중국과의 어떤, 어떤 사업적인 거나 또는 뭐 국가적인 관계를 맺을 때는 아주 신중해야 돼요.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중국 친구들이 어, 한국 사람들을 그다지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친구들하고 어떤 사업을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되고, 지금 당장의 어떤 이런 어마어마한 제의에 어, 빠져서 내가 그 오랜 시간 동안 가지고 있던 기술을 어, 빼앗기는 그런 어리석은 어, 생각이 어, 어리석은 생각이 들면 절대 안 돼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는데 어, 기술을 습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기술을 잘 지켜나가는 거, 그리고 그 기술을 잘 전수해 나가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전수를 해줬는데 어, 고마움을 모르는 거지. 처음에는 막 뭐 간이며 쓸개며 다 꺼내질 것 같이 얘기하다가 나중에 기술이 다, 다 기술이 딱 전수가 되는 순간 완전히 쌩까는 게 중국의, 그게 중국 친구들이거든. 그래서 우리나라 분야든 전 세계 여러 가지 분야들 막 어, 요즘에 중국의 전기 자동차가 막 세계를 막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하고 있잖아요. 그거 다 그런 식으로 다 작업한 거거든. 여러분도 항상 아, 조심해야 돼요. 음. 어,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신의와 의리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그 사람에게 전수를 하거나 또는 무언가를 베풀 때는 무턱대고 해주면 안 돼. 어. 잘 봐야 돼. 이 친구가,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지. 내가 이 사람한테 전수해 줬을 때 또는 가르쳐 줬을 때 이 사람이 나한테 진정 고마워하는지 그런 것도 잘 꿰뚫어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아, 집단 이기주의 또는 집단 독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집단의 생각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한 개인의 생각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살아보니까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주더라고요. 지금 당장은 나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아, 내가 그때 잘못했구나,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후회하시는 분들이 그나마 후회라도 하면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그나마. 하지만 죽을 때까지 모르시는 분도 있거든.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어, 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황제샘티비의 황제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